여기는 상암 MBC 가든 스튜디오고요. 여러분들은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우, 콘서트면 콘서트, 광고면 광고, 애교면 애교, 활어보이스 트로트 황태자 박지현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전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우리 박지현 씨가 은근 보면 뭐 다양한 예능을 통해서라든지 조금 되게 예능미 그리고 또 잔재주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를 들면 우리 박지현 씨 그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중학교 때 또 의외로 복싱을 좀 하셨다고.
네. 복싱을 좀 했습니다.
얼마나 하셨어요?
계속 했어요.
계속했어요?
네, 그냥 취미라고 생각하고 생활적으로 그냥 운동은 계속 쉬지 않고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럼 요새도 복싱을 하시나요?
요새는 이제 안 합니다. 연예인이다 보니까 얼굴이 소중해서.
아하. 아, 얼굴이 소중해.
네.
그렇죠.
요즘 얼굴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아하.
네.
아니, 그러면 때리기만 하면 되잖아요.
<laughs> 이게 어쩔 수 없이 맞을 수가 있으니까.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뭐 이제 어떤 분들은 그냥 어떤 스파링을 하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고 진짜 그냥 훈련, 다이어트를 위해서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저는 복싱 할 때 스파링을 안 하면 아무 재미가 없어요.
와, 멋있다. 약간 상남자 느낌이네요.
<laughs>
남자다잉 이러시네.
아, 그 완전 스포츠니까 그건. 네.
그렇죠. 아, 근데 그거 외에도 조금 약간 잔재주, 나만의 특기, 나 이런 것도 된다.
네. 네.
아, 혹시 있으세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몸에서 뼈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요. 이게 좀 특별할 것 같아요.
뼈 소리가.
네.
근데 그거 정도면 뭐 우리 뭐 저도 막 뭐 이렇게 이렇게 하나 정도씩은 나는데.
근데 저는 진짜 여러 군데 나요.
자, 진짜 여러 군데.
네, 네.
자, 박지현 씨의 뼈 소리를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를 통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일단 목부터 가겠습니다.
목부터요? 아! 야, 잠깐만. 오! 자, 이건 목 하나였고요. 아, 목은 좀 여러 군데?
아, 여러 군데 할까요?
아, 다음 거 어딘가요?
저는 진짜 다 돼요. 반대쪽.
아, 반대쪽.
<laughs> 네.
손에서도 되나요? 와. 아니, 손가락은 뭐 다른 데 또 있어요? 아니, 잠깐만. 지금 마지막에 들은 거는 팔꿈치를 펴는 소리에서 났던 뼈 소리예요.
손목에서. 네.
손목이요? 아, 야, 소리가 찰지네. 여러분, 절대 제가 뭐 때리거나 뭐 해치거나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다. 괜찮나요? 관절 건강해요?
어, 예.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제가 뼈가 좀 안 좋긴 해요.
네. 아, 뼈가 안 좋아.
예, 허리가 좀 안 좋대요.
아, 허리가 안 좋.
제가 태어날 때 척추 분리증으로 태어났대요.
아.
척추 두 개가 분리된 상태로 태어난 거예요.
근데 그게 좀 이제 뭐 직접 이렇게 맞추시진 않았을 거고.
그게 주변 조직이 감싸지고 있어가지고 괜찮은 거예요.
네.
예.
<gasps> 역시 우리 팬분들의 마음은 임경님님께서 하지 마요, 아플 것 같아, 조심해요 이러다가 저한테 태진 씨 그만 시켜요 이럴 수도 있는데 저는 하나밖에 안 시켰는데 본인이 하다가 너무 신나서 이러는 거예요.
<laughs> 예. 하루에 한 10번씩 합니다, 이렇게.
아, 한 10번씩.
예. 네.
아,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이제 이렇게 하면서 뼈가 맞춰질 때도 있기 때문에 한번 다음에는 한번 진짜 그 전문의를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계속 유지할 수 있는지.
카이로프라텍.
카이로프랙터.
예, 카이로프랙터님을 찾아가지고 한번 받아보고 싶긴 해요.
<laughs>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거 한번 받아보면 아, 이렇게 해야지. 그 다음에 본인이 할 수 있으니까 그 정도면 이거는 엄청 특별한 재주인 것 같은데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그쵸. 네.
사실 이번에 또 나눠보고 싶은 얘기가 박지현 씨 노래 중에 우리는 된다니까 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의 문자를 받아볼까 합니다. 살짝 가볍게 바꿔서 난 이게 된다니까요. 나의 별 희한한 재주. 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좀 사실 그 빌드업을 위해서 이렇게 뼈소리까지 이렇게 공개하게 됐는데 이렇게 좀 사는데 큰 도움은 안 되는데 어쨌거나 좀 난 이게 된다니까 하고 잔재주 자랑을 지금부터 문자로 받아볼까 합니다.
네. 아, 네.
생각해보면 꽤 다양하게 많을 겁니다. 예를 들면 뭐 짜장면을 뭐 몇 초 안에 먹는다 이런 거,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요?
또,
아니면
뭐 사람 목소리만 듣고 직업을 맞히는 신기한 능력이 있다?
오! 그런 것도 괜찮겠네요.
예.
또
뭐 그런 징크스 같은 거 있잖아요. 내가 지각하면 교수님이나 부장님은 나보다 반드시 좀 더 늦게 온다든지.
그러니까요. 저희만의 그런 특별한 어떤 능력, 잔재주 있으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 곡을 받는 동안, 듣는 동안 우리가 사연을 받아볼 텐데요. 나 어디 가서 사은품 추천하면 수세미 한 장이라도 당첨된다. 나 소시적인 미팅 나가면 늘 제일 잘생긴 남자, 제일 예쁜 여자랑 파트너가 됐다. 뭐 등등. 오늘 사연 소개된 분들에게는 잡곡 세트를 팍팍 보내드립니다. 문자 주제 난 이게 된다니까요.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은 또 참여 이렇게 가로쳐서 보내주시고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 현장에 계신 분들은 말머리에 현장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거의 5,800분과 함께하고 계시는데 이 라이브를 위해서 오셨나 봅니다. 우리는 된다니까 음악 주세요.
우리는 된다니까. 내가 뭐랬어. 우리는 할 수 있다. 내가 뭐랬어. 누가 못한다 했어. 누가 안 된다 했어. 내가 뭐랬어. 우린 된다니까. 처음 우리가 만난 날 멋진 예감이 들었지. 처음 본 순간부터 난 알 수 있었어. 우리가 함께 할 거란 걸. 쉽진 않았었어. 눈물도 흘렸어. 그래도 포기는 안 했어. 우리는 된다니까. 내가 뭐랬어. 우리는 할 수 있다. 내가 뭐랬어. 누가 못한다 했어. 누가 안 된다 했어. 내가 뭐랬어. 우린 된다니까. 네 마음 나도 다 알겠어. 우리 최고의 만남. 처음 본 순간부터 난 알 수 있었어. 우리가 함께 할 거란 걸. 쉽진 않았었어. 눈물도 흘렸어. 그래도 포기는 안 했어.
우리는 된다니까. 내가 뭘 했어. 우리는 할 수 있다. 내가 뭘 했어. 누가 못한다 했어. 누가 안 된다 했어. 내가 뭘 했어. 우린 된다니까. 내가 뭘 했어. 우린 된다니까.
아, 이 노래 들으니까 뭐든 될 것 같습니다. 박지현의 우리는 된다니까 라이브였습니다. 또 미니 앨범 오션에 있는 곡이었죠. 우리 2850님께서 혀로 꽃 모양 만들기가 되지 않는다. <laughs> 이걸 벌써 보내주셨군요. 아, 이렇게 도대체 왜 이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난 이런 재주가 있다. 난 이게 된다니까요. 관련 사연하고 있는데 하나하나씩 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너무 재밌는 거 많을 것 같아요.
네.
벌써부터.
네.
우리 2850님.
혀로 꽃 모양 만들기가 되지.
이거 혹시 되세요? <laughs> 또 이렇게 또. 아하. 혀로 꽃 모양 그거 막 우리 지현 씨. 되나? 되나? 그냥 혀예요. 아, 아쉽지만 그냥 혀였습니다. 이거 진짜 어떤 분은 이렇게 약간 막 오각형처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꽃처럼 만들더라고요.
오, 그러니까요.
너무 신기해요. 이분은 또 2372님은 전 양쪽 귀가 많이 움직입니다.
아.
아, 이거 귀 움직이는 사람들 있는데, 귀 움직여요? 윙크 잘하시네요. 아, 이렇게 하면서 또 은근슬쩍 윙크를 또 해주시네요. <laughs> 지금 하나하나씩 우리도 계속 해보려고 노력하는데 이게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7330님 한번 읽어주세요.
저는 줄넘기 강사입니다. 물구나무 줄넘기 가능합니다. 아니, 그럼 물구나무 줄넘기면은 발로 돌리면서 <laughs> 물구나무로 이렇게.
물구나무 줄넘기 이거 아니 누가 줄을 돌려요? 아, 그러면 다른 사람이 이렇게 돌려주겠죠?
아, 그러면 비보이를 하시는 분인가 봐요.
와, 진짜 물구나무 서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탁 쳐서 점프를 하는 거죠.
와, 대단하시네요.
줄을 돌려주면 이거는 대단한 근력과 또 밸런스, 코어가 장난 아니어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6530님은
네, 저는 지하철 만석일 때 빨리 일어나는 자리를 잘 캐치해요. 핸드폰을 하다가 갑자기 두리번거리거나 가방을 주섬주섬 챙길 때 딱 알죠.
맞아. 이거 이제 매 눈을 가져야지. 딱 저분이 봤을 때 갑자기 이렇게 자다가 갑자기 일어났어. 그러면서 딱 딱 돌아보다가 갑자기 주섬주섬 짐을 챙겨.
네.
그럼 빨리 그쪽 앞쪽으로 가야 됩니다.
<laughs> 아니, 저는 처음에 서울 왔을 때 처음에 못 앉으면 끝까지 서서 갔거든요.
네. 네.
<laughs> 근데 이분은 잘 캐치하시니까 부럽네요.
<laughs> 이게 지하철은 제가 봤을 때 계속 이제 그 호차마다 이거 하나하나 다 확인을 해야 돼요.
네. 아.
그러다가 보면 하나 결국 건집니다.
아니, 그리고 신기했던 게 서울 사람들은 지하철에서 어떻게 그렇게 안 흔들리고 꼿꼿이 서 있어요?
네.
아니, 뭐 잡지도 않으면서.
네.
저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처음에 와서 여성분들도 저보다 훨씬 더 힘이 약해 보이시는데, 네, 구두 신고 계시는데도 절대 안 넘어지세요.
아니 구두 신고 계시는데도.
저는 막 휘청휘청 난리가 나는데.
그게 코리안입니다. 아, 우리 또 대단하시고 그만큼 다 이제 딱 그 워낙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또 개인만의 밸런스를 잘 잡고 있는 게 아닌가 합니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네. 네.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지현 씨가 키가 커서 아마 휘청휘청 거리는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 아마 뭐 지금 마음만 먹는다면 이렇게 자리 이렇게 잡고 그냥 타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양옆으로 이렇게 딱 탈 때 이렇게 양팔 옆으로 벌려가지고 이렇게 균형 잡으면서
아, 탈 때 이렇게 타라고요? <laughs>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요?
좀 그럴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자, 우리 강형준님께서는 또
<laughs> 난 양손을 뒤로 넘겨 등 뒤에서 양손으로 악수할 수 있다.
난 양손을 뒤로 넘겨 등 뒤에서 이게 이걸 이렇게 이렇게 왼팔은 지금 우리 제작진분들 다 하고 있어요.
아, 위아래로.
왼팔은 위로, 오른팔은 아래로 이렇게 뒤로 꺾어서 서로. 저는 닫히는커녕 지금 제 등도 제대로 못 긁겠어요. 돼요?
완전 되네요.
진짜요? 뒤돌아주세요. 한번. 와! 우리 지현 씨도 진짜 반대로도 돼요?
안 돼요.
아, 반대로는 안 돼.
안 돼요.
아, 근데 표정은 왜 그러세요?
아니, 이게 답답해서.
아, 이게 약간 오른손잡이, 뭐 왼손잡이 이게 있겠죠? 더 유연한 게. 와, 대단하다. 새로운 재주. 아니, 새로운 재주 얻으셨다고요?
저요? 아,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4415님이요.
저는 남편 혀를 짧게 만들 수 있어요.
오!
여봉 부르면 남편도 왜구랭 하면서 혀가 짧아집니다.
이거 내가 봤을 땐 박지현 씨 팬이에요. 그래가지고 <laughs> 여뽕 이거 말하게끔 하려고 조금 더 짧게 한번 다시 해줄 수 있어요? 저는 남편 혀를 짧게 만들 수 있어요.
여봉 부르면 남편도 왜구랭 하면서 <laughs> 혀가 짧아집니다.
왜 그랭 이러셨네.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네요. 나 불로또 이거 뭐예요? 이거 지현 씨 해보라고. 그러면 제가 여봉 그러면 나 불로또 이렇게 대답해 주시겠어요? 자, 제가 잠깐만.
저희 둘이요? <laughs>
<laughs> 나도 힘들어요. 우리 일해야죠.
아, 일해야죠. 예, 예, 일합시다.
일해야죠. 여봉.
나 불로쏘?
<laughs>
<laughs>
이거 눈은 보면서 못하겠다.
예, 예, 아, 죄송합니다.
미안하다.
저도.
자, 우리 이진식님.
전 어디에서든 자야지 하고 누우면 10분 안에 자요. 저녁 7시라도 자야지 하면 잠들어요. 와, 이건 진짜 진짜 좋은 재주네요.
이거 실제로 그 군인들이 자는 방법이 있대요. 쪽잠을 자야 되니까 어떻게 하는 뭐 이렇게 뭐 수면 호흡 방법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거 알고 있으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알아요. 그 337인가?
막 그런 거.
예, 그 막 세 번 이렇게 들이마신 다음에 7초 동안 뱉고 참고 막 그런 게 있어요.
뭐 숨을 뭐 몇 초.
근데 그거 하면 뇌가 좀 느려진대요.
예, 그러면
그러면서 예.
뇌도 느려지고 심박수도 느려지고 해서 더 쉽게 잠든다고 합니다.
네.
우리 강영자님.
저는 과자를 소리 안 나게 먹을 수 있어요. 입도 안 움직여요.
이 정도면 거의 녹이는 수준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 녹이는 건데요, 그냥?
누구나 그냥 입 안에 두고 그냥 하루 <laughs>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이분은 씹으면서도 소리 안 날 것 같아요.
그냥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와, 엄청난 재주네요.
우리 41 <laughs> 조금 영혼 있게 얘기했어요. 엄청난 재주네요. 보다.
네, 알겠습니다. 아, 저 영혼이 있는데 이게 없다고 사람들이 느끼시더라고요.
예.
좀 말투를 바꿔볼게요.
왜냐면 지금 유튜브를 보면 표정은 아, 엄청난 재주네요 이러면서 신기해하는데 이게 라디오를 들으시는 분들은 엄청난 재주네요.
네.
거의 AI 로봇 같았어요.
감정을 많이 넣어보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네.
입도 안 움직여요.
엄청난 재주네요.
좋다, 좋다. 자, 오늘 다 했다.
<laughs> 네.
이거 마지막 거 하나 읽어볼까요? 4141님께서
40년 전 아가씨 때 재주예요. 멀리서 오는 버스 바퀴 속도를 보면 어디쯤 정차할지 정확히 알고 맨 먼저 버스에 탑니다.
아! 나 이거 뭔지 알아요.
네.
그러니까 버스가 오다 보면 이게 멈추는 곳이 정확하진 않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떤 선에 맞추지 않잖아요.
네.
그럼 딱 보면 이쯤 오겠지 그러면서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러면 딱 이렇게 서는 거고.
와, 이거 진짜 진짜 어마어마한 재주네요, 이거는.
<laughs>
이렇게 실용성이 있는 게 좋잖아요, 사실.
아, 이런 게요?
이런 것보다 <laughs> 등 뒤에 잡는 것보다 이런 게 진짜 생활의 재주.
아, 등 뒤에 이렇게 잡는 것보다. 아마 박지현 씨는 이미 그게 알고 하는 게 아니고 몸이 알아서 움직여서 그런 거, 그 재주 덕분에 이렇게 또 지금까지 잘 달려온 거 아닙니까?
그쵸, 그쵸. 맞습니다.
아유, 잘하셨습니다. 근데 이쯤에서 뭘 들어야 할지 정확히 알죠?
뭘까요?
뭐예요?
설마 광고일까요?
설마 광고!
반가운 신곡과 함께 반년 만에 손트라에 찾아와 주신 우리 박지현 씨와 신나게 달려봤습니다. 오늘 시간도 빨리 갔죠?
네, 벌써 끝났어요?
그러니까요.
형님이랑 이야기하니까 시간이 빨리 가네요, 진짜.
아니, 그리고 이게 광고 나갈 때 계속 얘기했는데 형 너무 재밌네요. 그러니까 그 너무 재밌네요도 너무 재밌네요 이러면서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래도 즐거우셨다면, 그리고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엔돌핀 팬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네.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아, 오늘 항상 이렇게 라디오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손트라 보러 와주셔서 엔돌핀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이렇게 많은 응원과 관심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여러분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가수 박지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의 활동도 응원해드리고요. 우리 오신 김에 손트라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내일도 내 손 꼭 잡아줘요.